보물지도와 함께하는 하트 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하트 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오늘 오림의 흔적 갑니다. 자, 오늘 십 단계거든요. 자, 히든 캐릭터 선택해가지고 바로 첫 번째 판 카스파 나왔네요. 자, 일 타 이 피가 사람 욕심이 끝이 없죠. 일 타 이 피는 안 하고 싶거든요. 일 타 이 피는 패스하고 한 개씩 한 개씩 가는 걸로. 한 개씩 한 개씩 가더라도 제가 보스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어, 보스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어, 박사는 오늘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판타즘 하나 찍어주고, 자, 어휴, 몹이 장난 아니에요. 아하. 자, 일단 피통 하나 찍습니다. 자, 헬사이드 하나 찍어주고요. 자, 고바디하고 이속 나오면은 일단은 시너지 완성에 속도의 달인까지 메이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어, 일단은 제법 한번 이속 나왔고요. 아, 폭탄이까지 같이 집어 가야 되나? 자, 일단은 스킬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결정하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되면은 블레이즈 소울 완성됐거든요. 자, 한방 크리냐 아니면은, 야, 이속이 빨라지면 어렵거든요 진짜. 일단은 제법. 자, 헬사이드 하나. 아, 자, 판타즘 하나. 혹시 모르니까, 예, 또 사람 일이 모르잖아요. 폭탄각 나올지, 그죠? 폭탄 골렘이가 나오면은 또 한번 도전을 해보는데 이게 속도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형들. 자, 여기서는 헬사이드 갑니다. 헬사보다는 판타즘이 좋은데.
아하, 이거 스킬이 이상해지네. 자, 폭탄이가 만약 빨리 나오면은 이게 진로 변경이 가능한데 안 나오면은 뭐 이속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안 나왔네요. 브루탈로 해가지고 자, 이속만 마무리할게요. 보스, 보스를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clears throat> 확실히 십 단계가 몹 개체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몹이 진짜 장난 아님. 자, 이속 하나 찍어주고, 이 공격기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속보다는 벌써부터 빨라진 것 같아. 자, 어떤 스킬이 찍힐까요? 어떤 스킬이? 어, 야, 씨. 자, 여기서는 판타짐 찍어주고요. <laughs> 아, 못 봐, 못 봐. 와. 음. 자, 일단은 뭐 지불롤이라 가지고 몹 처리는 나름 잘 돼요. 그죠? 시너지라서. 자, 헬스 하나 찍어주고. 어, 이거 헬스가 나오면 안 되는디. 괜찮을라나? 비비기, 비비기. 근데 십 단계가 그죠? 일 분 남겨놓고 몹 진짜 많아지거든요. 비비기로 다 안 비벼질 건데.
자, 몹 처리 어느 정도 하려 그러면 아크 판타즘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야, 일단은 어스제일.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손에 땀을 쥐네요. 예. 어제 사실 일 타 이 피는 성공했는데 보스를 하나 못 잡아가지고 일 타 삼 피 도전했다가 망했죠. 자, 어스제일 하나. 자, 이속 갑니다. 야, 이거 어스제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떤 게 뜰지. 자, 어스제일. 자, 첫 번째 보스 나왔고요. 이속이를 세 개만 찍으면 되네요. 그죠? 어, 보스가, 어, 여기 오네요. 오, 야, 씨. 자, 일단은 잘 빠져나왔죠? 야, 여기서. 자, 일단은 만렙 하나 나왔고.
자, 이속이만 잘 지키면 됩니다. 그죠? 일단은 헬스 하나 찍어보고 이속. 아, 십 단계는 형들 어쩔 수 없나 보다. 다이아 빨리는 게. 이거 딜 딸려서 보스 못 잡겠죠? 보스가 졸라 세거든 진짜. 자, 자, 이속 사 단계. 이거 보스 버려야 되나? 야, 가겠다 이거. 야, 사십구 초. 오, 야, 씨. 자, 일단 피고술 먹어줬고. 보스는 형들 딜 딸려서 안 된다 이거. 자, 이속 max를 찍었고. 와, 가나요? 우와, 피통 버저비터. 야, 요렇게 깼네요. 미쳤다. 으, 전문가 속도의 달인. 자, 보스는 제가 오 단계 못 잡았거든요.